딱 들어오기 때문에 손바닥 스피커입니다.
와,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
포장을 과감하게 뜯어주고 이렇게 생겼어요.
요렇게 지금 심천잡스의 20만원대 끝판왕 프로젝터를 보고 계십니다.
걸 수도 있죠? 오, 좋아요. 아직까지 느낌 좋습니다. 그리고 다른 케이스를 뜯어보면 이렇게 USB 충전기와 걸 수 있는 걸쇠가 있습니다.
가로로 2m가 훨씬 넘는 크기입니다.
가방이나 여러분들 목걸이나 이렇게 거시는데 제가 한번 써볼게요, 여러분.
120인치 정도 됩니다. 이거를 한 일주일간 써보니까 와, 완전 진짜 영화관이 따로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있죠.
자, 이렇게 걸어줍니다. 배터리가 있나 모르겠습니다. 한번 전원을 눌러서 켜볼게요.
지금
오, 예, 배터리가 있네요.
음량도 사운드도 나쁘지 않고
자, 이렇게 도로롱 하는 소리가 나고요. 일단은 그리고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블루투스로 이제 그 현재 이 원더라고 되어 있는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블루투스 스피커를 써서 또 사운드도 킬 수 있고, 아무튼지 방 안에서 이렇게 그냥 놀기 좋습니다.
바로 여기에 이렇게 뜨네요. 원더.
이 의자를 안 치운 거고, 의자를 치우면 또 깨끗해져요.
원더라고 하는 건 원더 TV, 원더 TV 이런 느낌인데 오늘은 아무튼지 저 심천잡스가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
더 잘 보여요. 아무튼 잘 쓰시길 바래요, 여러분. 제가 요거 잘 보내드립니다.
손바닥 키보드, 손바닥 스피커.
저 심천잡스가. 여러분들 영화, 유튜브 등등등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.
손바닥 스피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자, 손바닥 스피커.